이번 주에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은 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탈리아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확진자와 사망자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이탈리아의 총리가 국가 봉쇄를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전 국민은 이동하지 말라고 전국 이동 제한령을 내린 것이지요. 너무나 안타까운 소식입니다만 그런 이탈리아의 하나의 캠페인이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건 Uniti ma lontani라고 해서 이 이탈리아가 해석하면 떨어져서 함께라는 캠페인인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를 극복하고 희망을 잃지 말자는 취지의 캠페인인데요. 사람들에게 이 이동 제한령이 떨어내리고 나자 사람들이 그 집의 발코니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발코니에서 이웃과 함께 화음을 맞춰서 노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난 13일에는 이탈리아 국가를 불렀고 어제 14일에는 이탈리아의 인기 있는 아주로라는 노래를 같이 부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벽에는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라는 현수막을 붙여 놓은 것이죠. 떨어져서 함께, 떨어져 있지만 함께. 우리가 함께 성전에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고 떨어져 있지만 이 시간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우리도 이 시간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이 예배가 세상을 향해 세상을 살리는 회복의 노래, 축복의 찬양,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최근 사람들에게 진지한 감동을 주는 TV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이 컨택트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입니다. 이 눈과 눈을 마주친다는 의미의 아이 컨택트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 아이 컨택트라는 프로그램에는 연예인뿐 아니라 일반인들도 나와서 이 서로 간에 이해를 원하거나 그리고 오해와 갈등 있는 사람들, 그리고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이야기를 나누고 5분간 서로의 눈을 맞추는 프로그램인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의 갈등을 해결하지 못하고 때로는 그 프로그램이 끝날 때도 있습니다. 아이 컨택을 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많은 경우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고 용서하면서 서로를 바라보게 됩니다. 5분간 서로를 바라보는데요, 그때 말로 다 할 수 없는 서로에 대한 또 다른 이야기를 눈과 눈이 주고받음을 통해서 더 깊은 화해와 용서가 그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저 느헤미야가 대학사 에스라를 통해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아이 컨택, 즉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바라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비로소 알게 되는 은혜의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 남왕국 유다는 기원전 586년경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때 바벨론이 모든 예루살렘의 성벽과 하나님의 성전을 다 회파해버리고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바벨론의 포로로 갔던 그 사람들이 세 번에 걸쳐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로 귀환하게 되었는데요. 저 느헤미야가 유대의 총독이 되어서 마지막 세 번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귀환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 성의 모든 무너진 성벽을 다시금 다 재건하고 회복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팔절인 7월 1일에, 그 7월 1일은 이스라엘의 이제 신년 설 명절을 의미하는데요. 모든 전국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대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그곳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읽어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려 7일 동안을 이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줌으로, 즉 신년 부흥성회가 그곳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대학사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줍니다. 그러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서 모두 다 그 자리에서 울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흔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저 이스라엘 땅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느헤미야는 저 예루살렘의 성벽에 무너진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결코 쉬운 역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이루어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너진 마음의 성벽은 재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그들의 나라가 멸망당한 것입니까? 그것은 성벽이 무너져서 그들의 멸망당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그들의 마음의 성벽이 무너졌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무너진 마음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대약사 에스라를 통하여, 그리고 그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하고 풀어줌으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너진 마음의 성벽을 지금 재건하고 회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는 오늘도 우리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마음의 성벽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무너진 마음의 성벽이 회복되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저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의 무너진 많은 것이 무너지고 망가져가고 있는 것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무너지고 망가진 것을 다시금 재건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오늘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의 무너진 것이 재건되는가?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서 드러납니다. 대학사 에스라가 나무 강단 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성경책을 펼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자리에서 일어났다 했습니다. 반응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책을 읽으며 읽으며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자 모두 다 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외치고 말입니다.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들이 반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기도할 때 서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앉아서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서서 누군가 이야기를 할 때 서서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강연자를 존경하고 말입니다. 그 강연자에게 보일 수 있는 가장 존경의 모습을 담고 있는 것이 서서 그것을 듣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위대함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정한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 역사하신 것입니다. 저 남왕국 유다가 왜 멸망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침묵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침묵하셔서 그들이 멸망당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예언자와 선지자를 통해서, 특별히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애굽과 여러분 바벨론 가운데 어디를 선택하고 고민할 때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희는 바벨론을 선택하라 말씀하셨지만 저 이스라엘 유다의 왕은 여러분 애굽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남왕국 유다는 멸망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마귀의 소리는 반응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죄를 짓게 되고 사망이 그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에, 주시는 말씀 앞에 아멘, 아멘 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응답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소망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곽선희 목사님께서 예전에 부흥회를 인도하실 때에 어느 한 남자분이 목사님을 찾아오셨습니다. 알고 봤더니 그분은 어느 신학교의 교수님이셨습니다. 근데 이 교수님의 고민이 있었는데 그것은 늘 성경을 여러분 학문으로 연구하다 보니까 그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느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부탁한 것이죠. 그 말씀이 마음이 울림이 되지 않고 아멘이 되지 않습니다. 목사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때 목사님이 주신 해결책이 이것입니다. 예, 교수님, 이제 앞으로 성경책을 읽으실 때 먼저 무릎을 꿇으시고 성경책을 들어 머리 위에 올리신 이후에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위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선포하신 이후에 말씀을 읽으십시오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그 교수님으로부터 연락이 온 것입니다. 목사님, 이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무너진 심령을 새롭게 세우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그 자리에 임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과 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8절 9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아멘. 여러분, 저는 여기에서 이 구절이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다 깨닫고 다 우는지라. 다 깨닫고 다 울었더라. 우는지라. 여기서 말입니다. 이 한 단어 다, 영어로 all of them, 모두 다. 이것은 그냥 우연히 한두 사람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었습니다. 모두 다 깨닫고 모두 다 울었습니다. 모두 다 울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바람 같은 성령이 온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다 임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역사가 그곳에 나옵니다. 성령의 임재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 2장을 읽으면서 자꾸 놓치는 단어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데 놓치는 단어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라는 단어입니다. 다. 모두 다. 성령이 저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을 때 그곳에 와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들었던 모든 이들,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진 것은 대부분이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을 읽어보면 다 성령 받고 다 가슴이 뜨거워졌다겠습니다. 모두 다, 대부분이 아닙니다. 모두 다라겠습니다. 여러분, 부흥은 무엇일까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이 부흥이 아닙니다. 그건 부흥의 결과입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님을 통해 모두 다 새로워지고 모두 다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난 것, 그것이 부흥인 것입니다. 오늘 저 예루살렘 광장에 성령님이 임재하셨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모두 다 그들이 깨닫고 모두 다 그들이 울었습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하시지 않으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역사인 것입니다. 그 성령님께서 무엇을 깨닫게 하셨습니까? 말씀을 통해 나의 죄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 죄를 깨닫게 될 때에 성령님께서 얼어버린 그 마음을 녹이셨습니다. 그러니 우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을 굳어지게 만들고 죄는 우리의 마음을 얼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게 만듭니다. 내 자신의 죄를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것은 말입니다. 나의 죄는 보지 못하고 나 자신은 깨닫지 못하는데 다른 사람의 죄와 잘못에 대해서는 잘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은 말씀으로 말입니다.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으로 나를 비추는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의 가장 큰 죄가 뭐였습니까? 그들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도 아니고 말씀을 읽지 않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으로 자신을 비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말씀으로 늘 다른 사람을 비추었습니다. 그 말씀으로 늘 다른 사람을 정죄한 것입니다. 저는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서 말입니다. 우리나라와 이 교회가 소망이 있다고 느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것은 나 자신의 죄를 회개하자는 기도회가 지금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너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일어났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상황과 처지 속에서 먼저 나 자신을 바라보고 오늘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기회를 갖는 것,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우는 주의 백성의 모습인 것입니다.
왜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니까요. 역사하시니까요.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 안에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심으로 우리 안에 이 깨달음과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10절 말씀을 읽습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탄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여러분, 저는 이 말씀에 은혜가 참 되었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여기서 여러분, 힘이라는 말이 나옵니다만 이것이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산성, 방벽이라는 의미를 또한 지니고 있습니다. 즉 오늘 이 성벽을 재건한 이후에 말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곧 우리의 마음의 방벽과 산성을 쌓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느헤미야 말이 이렇게 들렸습니다. 왜 과거에 이 땅의 성벽이 무너졌는지 아느냐? 우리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너진 것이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자. 우리가 빌립보서를 지금 새벽마다 은혜롭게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만, 여러분, 바울 사도가 항상 기뻐하라고 고민했던 것처럼 이 빌립보서 매 장마다 거듭 반복하고 있는 하나의 구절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기뻐하라. 그냥 기뻐하라가 아닙니다. 기뻐하고 기뻐하라는 여러분 외침이 매 장마다 반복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자가 성도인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여러분 위기는 말입니다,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지 못하는 것이 내 신앙의 위기가 아닙니다. 주 안에서 기쁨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왜 유대인들이 우상에게 절하게 됩니까? 그들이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지 못할 때 그들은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입니다. 즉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 탕자가 말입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집을 떠났습니다. 왜 이 탕자는 아버지의 집을 떠났을까요? 아버지의 집에서 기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아버지의 집에는 또 다른 탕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큰아들이었습니다. 이 큰아들이 왜 탕자일까요? 큰아들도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서 열심히 일은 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와 함께 있는 기쁨이 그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집을 나간 탕자가 아버지의 집에 돌아와 회복된 것은 재물이 아닙니다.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에 기쁨이 회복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공산주의가 무너지기 전 저 러시아의 한 극장에 턱시도를 입은 예수라고 하는 기독교를 조롱하는 연극이 그곳에서 상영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곳에서 주인공 예수 역을 맡은 사람이 알렉산드로 로스톱제브라고 하는 미남 배우가 출연했는데요. 이 사람이 예수 역을 맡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교회에 몇 번 갔다는 이유로 이 남자 배우가 예수 역을 맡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연극을 진행하는 가운데 이 결정적 장면에서 이 예수 역을 맡은 이 배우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두 구절의 말씀을 그곳에서 읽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이 구절을 두 번 반복해서 읽어야 되는데요. 이 배우가 그 구절을 두 번 읽더니 갑자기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때문에 더 이상 연극이 진행되지 않아서 연극의 막이 내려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예수를 모욕하는 역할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그 순간, 예수의 말씀을 읽는 그 순간 예수 앞에 돌아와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기쁨 안에 거하는 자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얼어버린 마음을 녹이시고, 그래서 우리의 무너진 인생의 성벽, 마음의 성벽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이제 무너진 우리의 신앙의 성벽, 가정의 성벽, 물질의 성벽, 건강의 성벽, 여러분, 그것이 말씀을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 재결됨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우리의 가정에 임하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